혹시 여러분은 단백질 하면 계란이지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삶은 계란 하나로 단백질을 챙긴다고 안심했었죠. 운동 후에는 계란 흰자만 골라 먹으며 근육 관리를 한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당연하게 여겼던 계란 후 단백질의 왕이라는 믿음이 오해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계란이 좋은 식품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단백질 함량만 놓고 본다면 계란보다 3배, 많게는 5배 이상 풍부한 식품들이 우리 주변에 꽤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르십니다. 특히 60세 이후가 되면 몸의 근육이 점점 줄어들고 쉽게 지치며 무릎이나 허리 통증도 잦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잘못된 단백질 섭취 습관에서 비롯된 문제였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계란보다 훨씬 뛰어난 단백질 식품 6가지를 비롯해 실제 단백질 부족으로 고생하던 60대 여성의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식단 하나로 얼마나 큰 변화가 일어나는지 저도 직접 보고 놀랐거든요. 혹시 지금도 나는 계란이면 충분한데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더 좋은 단백질 식품이 궁금해지셨다면 이 내용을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의 작은 공유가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단백질 하면 계란을 떠올리는 이유는 계란이 워낙 친숙하고 오랫동안 건강식의 대표로 자리 잡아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계란 한 개에는 약 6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계란보다 단백질이 훨씬 풍부한 식품들이 꽤 많습니다. 게다가 이런 식품들은 노년기에 필요한 다른 영양소까지 함께 제공해주기 때문에 훨씬 유익하죠. 예를 들면 황태가 있습니다. 황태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유명합니다. 잘 말린 황태 100g에는 무려 75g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소화도 잘 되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께 특히 좋습니다. 실제로 강원도 평창에 사시는 70대 한 어르신은 치아가 좋지 않아 고기 섭취가 어려웠지만 황태국을 아침마다 드신 후 체력이 눈에 띄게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또 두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부는 부드러운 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두부 한 모에 들어있는 단백질 양은 약 20% 내외로 계란 3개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부드럽고 위에 부담이 없어서 노인 단백질 식단에 자주 활용되고 있지요. 콩류도 중요합니다. 특히 병아리 콩은 삶아서 100g당 약 20g 정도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병아리 콩은 껍질이 얇아 불리기 쉽고 믹서에 갈아 콩죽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됩니다. 들깨도 의외로 고단백 식품입니다. 100g당 20% 이상의 단백질을 제공하고 동시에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해 건강과 염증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고지혈증을 앓던 60대 남성 한 분은 매일 아침 들깨가루를 넣은 미역국을 드신 후 혈액 검사 수치가 뚜렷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닭가슴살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100g당 24g 이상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지방 함량이 낮아 체중 조절 중인 분들께도 적합합니다. 다만 너무 퍽퍽하게 드시기보다는 채소와 함께 볶거나 삶아 부드럽게 조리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릭 요거트를 추천드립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두세 배 많고 동시에 유산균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떨어진 어르신들께 매우 유용합니다. 하루 한 컵의 그릭 요거트를 간식이나 저녁 대용으로 드시면 부족한 단백질도 보충하고 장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계란만 고집하지 않고 다양한 식품을 활용한다면 노년기의 근육 유지와 건강 관리를 훨씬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뿐만 아니라 얼마나 자주 내 몸에 맞게 먹느냐입니다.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실제 식단에 어떻게 반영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식욕도 줄고 소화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무작정 고단백 식품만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나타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하루 4끼 기준으로 어떻게 균형 잡힌 단백질 식단을 구성할 수 있는지를 실제 예시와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들깨가루를 듬뿍 넣은 미역국 한 그릇에 밥 반 공기, 반찬으로는 두부조림과 삶은 병아리 콩을 함께 먹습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단백질 30g 이상에 칼슘과 오메가3까지 챙길 수 있죠. 시간이 없거나 입맛이 없으신 분들은 그릭 요거트 한 컵에 견과류 한 스푼, 삶은 달걀 하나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점심은 가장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대입니다. 닭가슴살 채소볶음, 현미밥, 된장국, 그리고 후식으로는 두유 한 잔을 곁들여 보세요. 필수 아미노산과 식이섬유, 식물성 단백질까지 고루 들어있어 아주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그러나 단백질을 꼭 포함해야 합니다. 황태 계란찜과 채소나물, 보리밥 반 공기 정도로 마무리해보세요. 황태는 흡수가 빠르고 계란이 맛을 부드럽게 잡아줘 소화에도 좋습니다. 간식도 중요합니다. 그냥 입이 심심해서 먹는 게 아니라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구운 두부나 삶은 병아리콩 또는 견과류 섞은 그릭 요거트 한 컵.
혹은 들깨가루를 넣은 따뜻한 식 한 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루 세 끼와 간식에 단백질 식품을 적절히 배치하면 따로 보충제를 먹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비싼 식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맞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식단이 훨씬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단백질은 한 끼에 몰아먹는 것보다 하루에 나누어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훨씬 흡수율을 높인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나도 예전엔 잘 먹었는데 요즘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고 기운이 없다고 하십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사서 드셔도 별 효과를 못 보았다는 분들도 계시죠. 정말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가 그렇게 어려워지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맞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단백질의 소화와 흡수 능력이 점점 떨어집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위산 분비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장의 산도가 낮아지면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위산과 소화 효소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이는 고기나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뿐 아니라 콩이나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의 분해도 느려지게 만듭니다. 둘째, 근육 내 단백질 합성률이 감소합니다. 60세를 넘기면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젊었을 때보다 근육으로 전환되는 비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해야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사 패턴의 변화입니다. 식욕이 줄고 치아나 소화 문제로 하루 두 끼만 드시거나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만난 70대 여성 한 분도 아침엔 식빵 한 조각, 점심엔 국수, 저녁엔 김치찌개와 밥 한 공기로 하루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이 식단 속에 단백질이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결과는 반복되는 어지럼증, 무릎 통증, 탈모, 그리고 결국엔 넘어져 고관절 골절까지 겪게 되셨고요. 병원에서 진단받은 건 단백질 영양 결핍이었습니다. 이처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했는데도 흡수가 잘 안 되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소화기관 기능 저하와 잘못된 식습관이 겹쳐진 결과입니다. 특히 단백질은 하루에 3, 4회 나누어 섭취해야 흡수율이 높습니다. 흡수를 돕기 위한 식사 구성도 정말 중요하죠. 이 부분은 다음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에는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하면 나는 고기도 자주 먹고 생선도 먹고 밥도 잘 챙기는데 설마 내가 부족하겠어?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단백질 결핍은 생각보다 훨씬 더 흔하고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선 자주 발견됩니다.
문제는 스스로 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증상이 너무 평범하고 쉽게 다른 이유로 착각하기 쉬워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난히 피곤하고 몸이 무겁거나 계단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풀리고 자주 어지럽거나 멍한 느낌이 들 때, 심지어 밥을 먹었는데도 입맛이 없고 쉽게 배가 꺼질 때도 사실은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거나 머리카락이 갑자기 많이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실제로 상담했던 한 68세 남성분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은퇴 후 특별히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식사도 잘 챙긴다고 생각하셨는데 몇 달 전부터 자주 무릎에 힘이 빠지고 밤에는 다리가 저려서 잠을 설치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관절 문제인 줄 알고 정형외과를 찾으셨지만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고 영양검사를 해보니 단백질 수치가 정상 하한선보다 훨씬 낮게 나왔습니다. 문제는 식습관이었습니다. 아침은 대부분 건너뛰고 점심은 국수나 김밥 같은 가벼운 외식, 저녁은 밥에 김치찌개 정도로 간단히 드시는 날이 많았다고 합니다. 고기나 생선은 특별한 날 외에는 거의 드시지 않았고 나물이나 반찬 위주의 식사가 대부분이셨죠. 이후 식단을 바꾸어 단백질 섭취량을 하루 60g 이상으로 늘리고 간식으로는 그릭 요거트나 삶은 병아리콩을 챙기셨습니다. 하루 두 끼 식사를 세 끼로 나누어 섭취하도록 조정한 결과 두 달이 채 지나기도 전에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밤잠도 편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처럼 단백질 부족은 겉보기엔 사소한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낙상 위험, 면역력 저하, 회복력 저하로 이어지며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근육량 감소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기본 재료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흡수되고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그냥 많이 먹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아무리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도 몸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흡수율을 높이는 식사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단백질이 더 잘 흡수될까요? 의외로 답은 단순합니다. 바로 다른 영양소들과의 궁합을 잘 맞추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B군, 특히 B6와 B2입니다. 이들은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몸속에 흡수되도록 돕는 핵심 조력자입니다.
예를 들어 두부나 닭가슴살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을 때 시금치나 브로콜리, 달걀 노른자처럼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식품을 곁들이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흔히 지방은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단백질의 흡수와 활용에는 오히려 필수적입니다. 특히 들기름이나 참기름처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물성 기름은 근육 형성에도 도움을 주고 장내 환경을 개선해 소화를 돕습니다. 예를 들어 나물부침에 들기름을 약간 더하거나 두부 반찬에 참기름을 뿌려 먹는 것이 좋은 예죠. 세 번째는 소화 효소를 도와주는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국장, 된장 같은 전통 발효식품은 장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단백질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아침에 된장국이나 청국장찌개를 곁들인 식사는 단백질 섭취와 흡수를 동시에 챙기기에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한 번에 몰아서 먹기보다 하루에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계란 한 개, 점심엔 두부 반모, 저녁엔 닭가슴살 100g처럼 각 식사마다 일정량을 꾸준히 나누어 먹는 것이 근육 유지와 에너지 공급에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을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끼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남는 부분은 그냥 배출돼 버립니다. 그러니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보다 어떻게 조합해서 언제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천으로 옮기고 장기적으로 건강한 식사 습관으로 굳힐 수 있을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계란이면 충분하지, 한 끼 고기만 먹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식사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용을 통해 보셨듯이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만큼이나 어떻게 먹고 어떻게 흡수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빠르게 줄어들고 체력은 떨어지며 상처는 잘 낫지 않고 허리와 무릎도 이유 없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루 세끼 식단을 그냥 배 채우는 수단으로 보지 마시고 내 몸의 근육과 면역력을 채우는 건강 투자라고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들깨가루 한 스푼, 두부 반모, 병아리콩 한 줌, 황태포 한 줄, 그릭 요거트 한 컵. 이처럼 전혀 어렵지 않은 선택들이지만 꾸준히 쌓이면 근육을 만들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단백질을 먹을 때는 함께 먹는 영양소도 중요하다는 것, 즉 지방이나 비타민과의 조화가 흡수율을 높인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단백질을 그냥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먹는 것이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어떤 분은 흡수를 잘하고 어떤 분은 거의 배출해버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흡수력 높이는 팁, 식사 시간대에 따른 섭취 전략, 실제 식단 예시들을 꼭 참고해 보시고 지금부터라도 내 식단을 돌아보며 실천 가능한 변화 하나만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It's important your age. Important to monitor your blood pressure, especially.
하루 한 끼만 바꿔도 몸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혼자만 알지 마시고 부모님이나 배우자, 가까운 분들에게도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나눠주세요.
It's important your blood pressure.
건강은 혼자 지키기 어려운 만큼 서로 챙겨주는 관계 속에서 더욱 오래 지속될 수 있으니까요.
To monitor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your blood
나도 계란만 먹었는데 반성하게 되네요.
monitor your blood pressure.
앞으로는 황태랑 두부 꼭 챙겨야겠어요. 같은 이야기라도 좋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도 건강한 삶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Monitor your important to monitor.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